오늘은 몸속 염증을 줄이고 건강을 되찾는 데 효과적인 한국 전통 음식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익숙한 음식들 속에 염증을 잠재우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염증, 왜 중요한가요? 염증은 우리 몸의 방어 반응이지만 지속되면 암, 당뇨, 심혈관 질환 같은 심각한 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성 염증은 절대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다행히도 한국인의 식탁 위에 자주 올라오는 음식들이 이 염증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첫 번째 음식, 고등어구이. 오메가쓰리로 염증 차단. 고등어 자주 드시죠? 이 고등어는 오메가쓰리 지방산, 특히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풍부해서 관절염, 심혈관 질환, 장 건강, 심지어 뇌 노화까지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고등어를 에어프라이어나 팬에 기름 없이 구워서 된장찌개나 무생채와 함께 드세요. 가능하면 주 이에서 삼 회 정도 꾸준히 드시면 염증 예방에 좋습니다. 두 번째 음식, 시래기국 항산화 비타민의 보고. 시래기, 즉 말린 무청은 비타민 A, C, 폴리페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염증 반응을 완화시킵니다. 특히 장 건강에 효과적이라 장내 염증 줄이기에 좋죠. 어떻게 드실까요? 된장과 함께 끓이면 발효 성분과 항염 성분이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따뜻한 국물로 부담 없이 건강 챙길 수 있는 한 끼 완성입니다. 세 번째 음식, 된장찌개 발효의 힘으로 면역까지. 된장은 프로바이오틱스, 이소플라본, 사포닌 등 염증 억제에 탁월한 성분들이 가득한 대표 발효식품입니다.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면역력을 올려주는 동시에 염증까지 낮춰주는 그야말로 전통 속 슈퍼푸드죠. 조리팁 알려드릴게요. 애호박, 두부, 버섯을 넣어 항산화 효과를 더해보세요. 저염 된장을 활용하면 짜지 않으면서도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음식, 브로콜리 무침과 고사리 볶음 나물 속 항염 파워. 한국인의 식탁에 빠지지 않는 나물 반찬, 그 중에서도 브로콜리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으로 해독작용과 항염 효과가 강합니다. 또한 고사리는 폴리페놀과 비타민 K가 풍부해 뼈 건강과 염증 완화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어떻게 준비하나요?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 간장, 마늘, 참기름으로 무치면 오케이. 고사리는 들기름에 가볍게 볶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한국식 항염 식단, 이렇게 실천하세요. 일. 발효식품, 하루 한 끼 이상 챙기세요. 된장, 김치, 청국장은 장 건강과 염증 억제의 기본입니다. 이. 기름진 음식 줄이기 튀김보다는 구이, 찜, 무침 요리를 추천합니다. 삼. 채소 반찬 늘리기, 시래기, 나물류 적극 활용하세요. 사. 국물 요리는 저염으로. 소금 섭취는 줄이고 영양은 살리세요. 오. 수분 충분히, 물을 자주 마셔 체내 독소 배출을 도와주세요.
오늘 소개한 고등어, 시래기국, 된장찌개, 나물 반찬들. 우리가 늘 먹는 음식이지만 알고 보면 몸속 염증을 다스리는 최고의 자연약입니다. 조금만 방식에 신경 쓰면 건강한 전통 한식으로 몸속부터 맑아지고 활력이 살아납니다. 이런 전통 식단, 오늘 저녁부터 한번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식 팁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